사랑하는 여러분, 눈물 없이 사는 것이 정상인가요? 오늘 우리는 눈물에 대해 그리고 애통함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려 합니다. 눈물 없이 사는 것이 과연 정상일까요? 죄로 인해 애통하고 믿지 않는 이들로 인해 마음 아파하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오늘 우리는 이러한 질문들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종종 슬픔을 피하려 하고 고통을 외면하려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애통함은 우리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이끌고 그분의 위로와 사랑을 경험하게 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이 말씀은 우리가 연약할 때, 슬픔과 고통 속에서 헤맬 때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위해 간구하신다는 위로를 줍니다. 오늘 우리는 특별히 고통받는 이들을 기억하고자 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 파병되어 이름도 없이 쓰러져가는 북한 병사들을 생각해 봅시다. 그들은 조국을 위해 싸우는 것이 아니라 체제의 도구로 이용당하며 죽어가고 있습니다. 비비씨의 보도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일월까지 우크라이나 전쟁에 파병된 북한군 중 약 천 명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국정원의 보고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사월까지 사천칠백여 명이 사상했으며 이 중 사망자는 육백여 명이라고 합니다. 이 숫자는 단순한 통계가 아닌 한 사람 한 사람의 소중한 생명입니다. 그들의 죽음은 우리에게 깊은 슬픔과 애통함을 안겨줍니다. 또한 자유가 없어 굶주리고 헐벗고 고생하는 북한 사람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들은 기본적인 인권조차 누리지 못하며 억압과 통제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까지도 북한에서는 잔혹한 정치범 수용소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파악한 바에 의하면 이천구 년 기준 평안남도 개천시를 비롯한 여섯 곳에 정치범 십오만 사천여 명이 수용되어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디에이아이라이엔케이는 정치범 수용소 수감자가 최소 이십삼만 이천 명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들은 정해진 혐의 없이 우상화물 훼손, 지도자 비난, 탈북 시도, 종교인 접촉 등의 이유로 수용되어 인간 이하의 대우를 받으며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연좌제가 적용되어 가족, 친척, 동료까지 함께 수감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들의 고통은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고통과 슬픔을 외면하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그분의 고통은 우리를 향한 사랑의 표현이었습니다. 우리 또한 그 사랑을 본받아 고통받는 이들을 향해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그들의 슬픔을 함께 나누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으로 그들을 도와야 합니다. 우리가 애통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힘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위로를 통해 우리는 다른 사람을 위로할 수 있게 됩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눈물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눈물은 슬픔의 표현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다른 사람을 향해 마음을 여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죄로 인해 애통하고 고통받는 이들을 위해 눈물 흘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통해 그들을 위로하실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고통받는 이들을 기억하고 그들을 위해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